할렐루야. 김광덕 목사와 함께하는 저녁 묵상 시간입니다. 오늘도 계속해서 토마스 왓슨 목사의 경건을 열망하라. 아멘. 경건을 열망하라 백오십 번째 시간이고요. 경건을 위한 권고. 오늘은 어제에 이어 경건의 탁월함에 대해서 말씀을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황금보다 더 나은 것이 무엇인가? 벽옥입니다. 벽옥보다 더 나은 것이 무엇입니까? 미덕입니다. 경건의 탁월함은 다음과 같이 여러 방면에서 나타납니다. 어제는 경건은 우리 영혼의 아름다움이다. 두 번째는 경건은 우리를 방어해 준다. 오늘은 세 번째, 경건은 견고한 평안을 낳습니다. 예. 주의 법을 사랑하는 자에게는 큰 평안이 있으니 시편 백십구 편 백육십오 절 말씀. 경건은 마음을 가라앉혀 바람과 폭풍 없는 천국같이 고요하고 잠잠하게 만듭니다. 평강의 왕이 계시는 곳이 어찌 요동칠 수 있겠습니까? 이 비밀은 너희 안에 계신 그리스도이시니 골로새서 일 장 이십칠 절. 거룩한 마음은 감람나무로 만들고 핀 꽃을 아로새긴, 아로새긴 솔로몬의 성전 문으로 비유할 수 있습니다. 열왕기상 육 장 삼십이 절 말씀. 평안을 나타내는 감람나무와 기쁨을 나타내는 핀 꽃이 그 마음속에 있습니다. 경건은 그리스도인의 기쁨을 깨트리는 것이 아니라 그 기쁨을 더욱 아름답게 합니다. 그의 장미에는 가시가 없고 그의 포도주에는 불필요한 거품이 없습니다. 그렇죠? 천국에서 총애를 받는 사람은 기쁨과 평안이 넘칩니다. 그는 자기 영혼의 진혼곡을 불러주며 평안히 쉬고 즐거워하자고 누가복음 십이 장 십구 절 말씀 하셨습니다.
프톨레마이오스 왕이 어떤 사람에게 밤에 편안히 꿈꿀 수 있는 비결이 무엇이냐고 질문했습니다. 그러자 그는 폐하의 모든 행동을 경건하게 하십시오라고 대답했다고 합니다. 이와 비슷하게 만일 어떤 사람이 나에게 깨어있을 때 편안할 수 있는 방법이 무엇이냐고 질문한다면 나는 당신의 영혼을 경건으로 덧입히십시오라고 말할 것입니다. 네 번째, 경건은 유익을 가져다 줍니다. 악한 사람들은 하나님을 섬기는 것이 헛되니 무엇이 유익하리요라고 말하지만 말라기 삼 장 십사 절 말씀이죠. 경건에는 유익이 있습니다. 죄에는 확실히 아무 유익도 없습니다. 불의의 재물은 무익하여도 잠언서 십 장 이 절. 경건은 유익하다. 디모데전서 사 장 팔 절. 그것은 금광에서 채굴하는 것과 같아서 일할 만, 일한 만큼 얻습니다. 경건은 하나님이 우리의 분깃이 되시게 합니다. 여호와는 나의 산업과 나의 잔의 소득이시니 시편 십육 편 오 절. 하나님이 우리의 분깃이면 우리의 재산은 모두 보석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자신을 주실 때 다른 모든 것도 주십니다. 영지를 소유한 사람은 그것에 속한 모든 권한을 소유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소모되지도 없어지지도 않은 분깃이, 분깃입니다. 시편 칠십삼 편 이십육 절 말씀. 그러므로 우리는 경건이 번영을 가져온다는 것을 압니다. 모든 경건은 범사에 유익합니다. 디모데전서 사 장 팔 절. 경건 외에 무엇이 그만큼 유익합니까? 음식은 인간을 지혜롭게 하지 못합니다. 황금은 인간을 건강하게 하지 못합니다. 명예는 인간을 아름답게 하지 못합니다. 그러나 경건은 범사에 유익합니다. 경건은 모든 문제를 해결합니다. 경건은 모든 필요를 채워줍니다. 경건은 몸과 마음이 행복하게 합니다.
어, 다섯 번째, 경건은 영구적이며 결코 쇠락하지 않습니다. 세상의 모든 즐거움은 죽음을 맛볼 때가 있습니다. 그것은 그림자일 뿐이며 덧없는 것입니다. 세상의 안락은 바울을 배까지 전송하고 떠났던 그의 친구들과 같습니다. 사도행전 이십 장 삼십팔 절. 이 세상의 모든 안락은 인간을 무덤으로 끌고 가서 작별 인사를 던지고 말 것입니다. 그러나 경건은 빼앗길 수 없는 재산입니다. 경건은 영원합니다. 완력이 약화시키지 못하여, 못하며 세월도 그들을, 그것들을 시들게 하지 못합니다. 경건은 고통에 용감히 맞서며 죽음도 이깁니다. 잠언서 십 장 이 절. 죽음은 육신이라는 줄기를 뽑을 수 있지만 은혜라는 꽃은 상처를 입지 않습니다. 그렇습니다. 죽음은 육신이라는 줄기를 뽑을 수 있지만 은혜라는 꽃은 상처 입지 않고 영원한 것이죠. 우리가 어떻게 경건한 삶을 살 수 있죠? 고아와 과부를 사랑하며 세상적인 죄악에 물들지 않고 예수님의 마음으로 예수님처럼 사는 것, 우리 인간의 힘이 아니죠. 내 안에 계신 생명, 생명 주시는 영으로 오신 우리 예수님의 영, 그분께서 우리에게 힘 주시고 이끌어 주실 때 우리는 얼마든지 경건한 삶을 살 수 있죠. 이러기 위해서는 쉬지 말고 기도하고 늘 감사하며 순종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먹어야죠. 에, 찬송가 삼백이십칠 장을 선택했습니다. 주님 주실 화평 믿음 얻기 위해 너는 정성껏 기도했나. 통일 찬송은 삼백육십일 장입니다. 주님 주실 화평 믿음 얻기 위해 너는 정성껏 기도했나. 주의 제단 앞에 모두 바치기 전 복을 받을 줄 생각 마라. 주의 제단에 산제사 드린 후에 주 내 맘을 주장하니 주의 뜻을 따라 그와 동행하면 영생복락을 누리겠네. 주의 밝은 빛에 항상 활동하며 선한 사업을 힘쓰겠나. 자유 얻으려면 주의 뜻을 따라 너희의 모든 것 희생하라. 주의 제단에 산제사 드린 후에 주 내 맘을 주장하니 주의 뜻을 따라 그와 동행하면 영생복락을 누리겠네. 주의 제단 앞에 모두 바친 후에 주와 온전히 사귀겠네. 주님 주신 기쁨 또한 그의 사랑 어찌 말로 다 형용하랴. 주의 제단에 산제사 드린 후에 주 내 맘을 주장하니 주의 뜻을 따라 그와 동행하면 영생복락을 누리겠네. 아멘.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또 하루 종일 주님의 은혜 가운데 주님과 동행하게 하시고 그리스도의 신부로서 이기는 자가 될 수 있도록 은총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믿음으로 사는 우리 모두 한국교회 모든 목사님들과 성도님들 하나 되어서 경건을 회복하게 하시고 예수님께서 주시는 성령의 힘으로 경건한 자 되어서 사랑하는 자 되어서 의로운 자 되어서 빛된 자 되어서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하는 예수의 마음으로 그 주님의 주시는 힘으로 넉넉하게 이기고 경건한 삶을 살 수 있다고 믿사오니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이 밤도 아버지 종과 함께 하시는 귀하신 분들 단잠자게 하여 주시고 경건한 삶을 살 수 있도록 성령으로 늘 충만하게 인도하여 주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